되고, 그러니까 장학금 지급식하고 그 다음에 학술 발표, 학술 발표 하는 거 그렇게 하는 거고. 그 다음 명산리 총리길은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온 분들은 다 아시나 모르겠다.
제가 좀 간략히 설명을 좀 드려볼까요?
예, 예.
네네네. 어, 총리길의 그 출발 지점은 여기 연화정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오시는 분들이 차량을 가져오시기 때문에 주차하는 공간이 필요해서 아, 연화정 여기 앞에 어, 마당을 이용해서 이제 주차하시고요. 한 삼백 미터 정도 이동하시면 총리님 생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생가부터 그 다음에 예, 예, 한 삼백, 예, 바로 여기 예, 생가에 들러서 그 총리님이 태어나시고 유년 시절을 보낸 그 공간을 한번 좀 이제 둘러보시고요.
여기 연화정에서 삼백 미터? 삼백 미터면 생가, 생가 뭐, 예.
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을이 이제 고성이 씨의 어, 이제 집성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
이, 이 마을 이름이 명산리,
예, 예, 명산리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고성이 씨의 입향조 되신 분이 창주 이성길 선생님이시라고요. 임진왜란 때 장군이셨고요. 그분이 또 그림을 잘 그리셔서 화가이시기도 합니다. 그분이 그 중앙박물관에 아, 구-, 무의구곡도를 이제 남기셔가지고 지금 소장되어 있는 분인데, 그 구간은 이제 입지 대성길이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.
입지,
대성길이요. 대성.
대성.
예, 뜻을 세워서 크게 대성길.
그래서 크게 이루었다.
네네네. 예. 그래서 예, 예, 그 창주사까지, 창주사, 창주사, 예, 창주 이성길 입향주 님의 그 사당입니다.
그러니까 생가에서부터 어디까지? 창조사, 창주사, 예. 예. 음.
그래서 이렇게 정했고요. 이 창주사를 둘러보시고요. 그 옆에 신도비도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신도비도 건립, 둘러보시고, 그 다음에 이동하시는 구간은요, 울미숲 구간인데, 어, 그 메타세콰이어 그 이렇게 군락지도 있고요. 거기에 이제 야외 전시장으로도 쓰이고 그래서 또 거기 모던 갤러리라고 해서 예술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공간은 울미 예술길이라고 예, 그렇게 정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울미 예술길을 지나게 되면은요, 그 다음부터는 부부송까지 구간인데, 부부송까지 구간은 잣나무 숲이 이루어져 있어요. 잣나무 숲은 피톤치드가 많이 이렇게 분비되는 아주 그 백향이 아주 유명한 그 숲입니다. 그래서 백향, 어, 그 부부송을 보통 연리지라고 해서요, 백향 연리지길이라고 네, 그렇게 명명을 했습니다. 그건 왕벚꽃입니다. 그래서 부부송까지 갔다 오시는 길이 잣나무 숲과 그 옛날에 마실길 비슷한 숲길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 넓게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는.